해남에서 온 편지 이지엽. 아홉 뱀이 길 질컥질컥해서 오늘도 삭신 꾹꾹 쑤신다. 아가, 서울 가는 인편에 쌀조간 부친다. 비민하겠냐만 그래도 잘 챙겨 묵거라. 아이엠에프인가 뭔가가 징어긴 징어인갑다. 누구 오래비도 전화로만 기별 딸랑하고 지난 설에도 안 와불었다. 애비가 알면 벼락을 칠 것인디 그냥반 까무잡잡 하던 낯짝도 인자는 가뭇가뭇하다. 나도 얼른 따라 나서야겠는디 모진 것이 목숨이라 이도 저도 못하고 그러냐 안? 쑥 한 바구니 캐와 따듬다 말고 소주 한 잔 혔다. 지랄놈의 농사는 지면 못하냐. 그래도 자식들한테 팥이랑 돈부, 깨, 콩, 고추 보내는 재미였는디 너 할코 종신서원이라니. 그것은 하느님하고 결혼하는 것이라는디 더 살기 팍팍해서 어째야 쓸란가 모르겠다. 너는 이 애미더러 보고자포도 꾹 전디라고 했는디 달구똥 마냥 네 생각 끈하다. 복사꽃철이 환하게 핀 것이 혼자 볼랑께 영 아깝다 야.